일단은 이 일차의 경우에는 일 일차에 픽을 안 했던 네인 스톤콜드한테 먼저 기회를 줄게요. 어, 어떤 걸 먼저 얘기를 해볼까요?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이 일차에서는 티엘씨 매치로 한번 해보시죠.
예.
어, 그래요?
이 티엘씨가 이십오 주년 됐답니다.
아, 그래요?
이 매치 자체가요.
그러니까 서머슬램에서 그 우리가 알고 있는 더들리 보이즈 vs 이엔씨
어.
아,
vs 하디 보이즈의 경기가 열린 지 이십오 주년 되네요.
다인전 태그팀 매치로. 야, 오래됐구나.
아, 이엔씨, 에지 앤 크리스찬.
음, 아, 이엔씨.
어, 그래서 어, 오늘 이 일차 진행은 정승호 캐스터와 조경호 해설위원이 했는데 더들리 보이즈하고 하디 보이즈는 나왔거든요?
네네네. 아, 그러니까요? 인사했다면서요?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분들은 지금 딴 곳에 가 계시죠? <laughs> 그분들은 지금 딴 곳에 계시는 거죠? 어, 예, 암튼.
아무튼, 알겠습니다.
<laughs> 어, 육 인 매치였고요. 이, 이제 식스팀 매치였는데,
네, 식스팩 티엘씨 매치였고요. 와이어트 식스, 덱스터 루미스와 조 게이시, 스트리트 프로피츠, 그리고 디아이와이, 모터시티 머신건즈, 프랙션, 그리고 안드라데 레이 페닉스가 참여를 했습니다.
안드라데하고 레이 페닉스 활약은 이번에 눈에 꼽을 만했어요.
어, 그래요?
얘네 이렇게 붙어 다니면은 한 번쯤은 기회를 줘도 괜찮겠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태그팀을 줘도 괜찮겠다. 아, 오늘 활약으로만 보면은 손가락 탑쓰리 안에 들을 만한?
음.
시간 문제라.
오.
예. 그리고 아마 제가 저희 단톡방에 남긴 게 있을 텐데 그거를 한번 저기 한번 짤, 예, 그 짤만 한번 올려봐 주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 WWE에서 이 일차 이제 끝나고 유튜브로 이렇게 라이브 이제 포스트 쇼를 진행을 했는데,
아, 네네네. 어, 화면, 화면에, 네. 네네.
어, 이번 티엘씨 매치를 진행을 하면서 테이블이 몇 개 사용되고 사다리가 몇 개 사용되고 이거를 다뤘다고 합니다.
네.
테이블은 총 아홉 개가 부러졌고요. 사다리는 열두 개를 써서 그 중에 두 개가 부러졌고요. 의자의 경우에는 열다섯 개를 써서 하나가 부러졌다고 합니다.
아, 그 중에 그게 사다리 하나가 캔디스 르네가 부셔먹은 거죠?
예, 이제 선수들이 다 이제 링 바깥에서 쓰러져 있는 와중에 디아이와이, 자니 가르가노의 와이프인 캔디스 르레가 직접 올라가가지고 이제 잡으려고 했는데, 이제 정신을 차리고 이제 올라오려던 스트릿 프로피츠의 몬테즈 포드가 어, 링 주위에서 사다리를 방어하고 있던 토마스 치암파를 공격을 했고, 토마스 치암파가 그 반동으로 공격을 당한 거에 대한 반동으로 자니 가르가노를 밀치게 되고, 자니 가르가노가 그 반동으로 다시 한번 사다리를 밀치게 되면서,
<laughs> 네. 아. 아. 아.
도미노였죠, 완전히.
예, 완전 도미노의 성격으로 치고 치고 치고가 되면서 캔디스 르레가 바로 사다리로 딱 하고 예.
어머. 싹. 야.
근데 저는 이 스팟도 되게 의외였었던 게 이게 뭐 결과적으로 이제 나, 나왔지만 쪽수로 밀어붙였었던 와이어트 식스의 포지션이었었던 누구요? 니키 크로스.
네.
니키 크로스가 저지를 할 줄 알았는데 캔디스 르레가 범프를 할 줄은 전혀 상상도 못했어요.
저도.
음.
와, 진짜 너무 놀랐습니다.
아, 그리고 그게 아예 이렇게 눌린 상태도 아니고 와작하고 부러져 버리니까, 야, 저거는 물론 이제 나중에 이제 괜찮다고 본인도 얘기는 하긴 했지만, 아니, 심판들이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진짜 무섭더라고요.
음,
아, 저건 진짜, 저거는 진짜 검사를 해봐야 된다.
동동이라면님이 캔디스 무릎 괜찮은지 모르겠네요. 사다리 낀 상태로 무릎부터 떨어졌는데.
그러니까 이제 아마 조만간에 저희가 나올 것 같아요. 그,
메디컬 결과가
어, 그러겠죠?
예, 메디컬 결과가 나올 것 같고요.
어.
특히나 저는 이번에 보면서 더욱더, 아, 야, 이, 진짜 티엘씨 매치 얘네 몸 갈아서 하는구나라고 느껴지는 게, 테이블이 연속적으로 네 개가 와다다다 하고 부러지는 거.
네.
와, <laughs> 진짜 그거는, 야, 진짜 저거는 대단하다.
아, 레알로?
테이블 피피엘은 진짜 제대로 한 것 같아요, 오늘.
예, 슬림짐 테이블 피피엘은 진짜 제대로 했다.
<laughs> 근데 사진은 말아야 돼요. 잘 부셔지니까. <laughs>
예. 하, 부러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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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러지고가 연속적으로 그렇게 되다 보니까, 어우, 그러니까 선배들이 지켜보고 있다는 그게 있으니까,
오.
중압감?
예, 중압감 플러스 약간 잘해야 된다는 부담감이 어쨌든 있었는데 그거를 굉장히 잘 이겨내준 것 같아요.
음,
아니, 근데 그럴만한 게 태그팀 경기가 한동안 피엘이에 못 올라갔잖아요.
아, 그러네요.
그렇죠. 예.
근데 정말 오랜만에 섬머슬램에서, 그것도 빅 이벤트에서 이게 올라간 거니까, 아이, 그래도 이번 기회에 좀 우리의 모습을 제대로 보여줘야지라는 그런 느낌이 있었을 것 같아. 그러고 보니까 나 지금, 지금 제가 이제 사진을 봤는데 이거예요? 테이블 네 개가 한 번에 부셔졌다는 게 이 단으로 두 개씩 쌓아놓은 거?
그 전에 이제 테이블이 연속적으로 각 코너에 있었던 게 부러지는 게 있어요.
아, 그래요.
예.
미친 사람들.
<laughs> 아.
어이구야.
어, 그니까 피만 없었지. 이 사람들이 치른 거는 진짜, 어, 저는 이번에 이 경기는 진짜로 이 일차에서 저는 메인보다 이거를 꼭 보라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네. 어, 그래요?
이런 경기력 측면에서도 이게 원탑이었었다고 저는 생각을
오.
예, 진짜로.
합니다. 네.
오.
아니, 저는 메인보다 차라리 이게 더 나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메인은 스토리적인 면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몰입감 때문에 그냥 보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럼요.
자, 아까 레인스톤 콜드가 얘기한 대로 순수 경기력 측면으로만 따져놓고 보면은 이게 꼭 봐라 경기.
그렇죠.
그리고 다 뭐 이제 나차의 설림도 그렇지만 계속 이제 스맥다운이 로보다 훨씬 재밌다 뭐 그런 얘기들 하시고 그러셨는데 그 재미를 담당하고 있는 한 축이 바로 이 태그팀 전선이거든요.
예. 맞아요. 예.
왜 이런가라는 거를 증명해 보인 느낌이라고 해야 되는 거군요.
저는 그리고 이번 섬머슬램을 통해서 딱 보여준 것 같아요. 태그팀은 로보다는 우리가 정말 한수, 예,
앞 우월하다.
아이, 멋있다.
정말 우월하다. 예, 어느 사람을 갖다 붙여놔도 우리가 재밌게 뽑아낼 자신이 있다라는 거를 한 번에 몰아넣어서 빵 터트려준 거니까.
정말 도끼를 제대로 품고 나온 것 같아요.
음.
예, 정말로. 오.
윌킴도 동의를 해주시네요. 서사를 제외한 경기력만으로는 제일 좋았죠. 라고.
네.
알겠습니다. 이거는 자 이번 주 중에 꼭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진짜로 우리가 프리뷰 때 얘기했던 것처럼 이건 누가 가져가도 일단은 서사가 되는 거고 말이 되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저는 반대로 그 이번에 태그팀 전제로 기회가 됐다고 생각을 하는 게 안드라데 레이 피닉스, 레이 피닉스는 잠깐 보류를 하고 안드레, 안드라데 같은 경우는 경기력이 엄청 좋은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반응이 도서관장이라는 별명이 붙을 만큼 되게 안 나왔었어요.
그쵸.
근데 이번 태그팀을 계기로 반응은 확실히 나올 수가 있겠다. 그런 계기는, 계기의 발판은 마련되지 않았나.
음.
네.
이런 부분에서 봤을 때 이 태그팀 육 인전, 다인전은 확실히 좀 득이 많았다.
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아, 이거는 시를, 시를 얘기할 게 없어.
아, 좋습니다.
그냥 득이지.
그냥 득이에요.
음. 좋아요. 어, 좋습니다. 아니, 그 호평이 계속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다음은?
좋아요.